파리 연쇄 테러와 관련해 경찰은 용의자 Salah Abdeslam에이어 또 다른 용의자 한 명을 추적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에스더 리 기자의 보도입니다.
프랑스 수사 당국은 사건 현장의 비디오를 판독하는 과정에서 술집과 식당에 총격을 가한 남성들 가운데 확인되지 않은 아홉 번째 용의자의 존재를 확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프랑스 경찰은 Salah Abdeslam 외에 아홉 번째 용의자를 찾고 있다고 오늘 발표했습니다. 아직 수사 중이라서 아홉 번째 용의자의 신분과 구체적인 혐의 내용은 아직 밝혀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현재 사망한 용의자는 총 일곱 명, 세 명은 축구장 인근, 두 명은 바타클란 콘서트홀, 그리고 한 명은 식당에서 숨졌습니다. 프랑스 수사당국에 따르면 열아홉 명이 파리 테러에 관련되었으며 다섯 명은 군수지원 도움을 주었다는 설명입니다. 또 프랑스의 이웃인 벨기에에서도 용의자들의 흔적이 발견됐으며 경찰은 수색 중입니다. 벨기에 법무장관은 가짜 여권과 위조 서류가 문제라며 이를 방지하기 위한 해결책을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False papers, false passports, uh, weapon trade um, are flourishing in uh, certain uh, suburbs of Brussels, like in Molenbeek, and we absolutely uh, have to counter these. Uh,
현재 파리 경찰은 테러와 관련해 의심되는 곳 백이십팔 곳을 급습했습니다.
France est en guerre contre ses valeurs, contre sa jeunesse, contre son mode de vie.
한편 프랑수아 올랑드 프랑스 대통령이 이십사일과 이십육일 각각 버락 오바마 대통령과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연이어 만나 아이시스 격퇴를 위한 군사작전 등을 논의할 예정입니다. la18Primenews 에스더리입니다.